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육일 월요일 한절한끼입니다. 어제 주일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습니까? 어제는 종교개혁주일을 지켰는데요. 매해 시월 마지막 주일을 종교개혁주일로 지키고 있고 올해가 오백삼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에게 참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날인데요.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교회가 개혁되었다고 할지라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곧 부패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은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내가 한번 은혜 받았다고 해서 그 은혜가 영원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이죠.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구하고 또 그 은혜로 채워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역시 은혜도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은혜는 우리가 그 은혜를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서 유통기한이 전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미 유통기한이 오래전에 지나버린 은혜를 붙들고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을 여전히 우려먹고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집의 냉장고에 몇 년째 짱 박아놓고 결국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하고 버려지는 음식물처럼 과거 언젠가 받은 은혜를 우리 마음 한 구석에 잘 보관해 놓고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하고 그 은혜대로 살아보지, 살아내보지 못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한 번쯤은 돌아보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개혁도 은혜도 계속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주체와 기준은 늘 언제나 하나님이셔야만 하는 것이죠. 개혁되었고 은혜 받았으니까 이제 나는 됐다. 난 이미 새로워졌고 은혜 받은 자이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부패와 교만은 싹트기 시작하는 것이죠. 은혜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또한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행하신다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지금 우리가 바벨론을 보고 있는데요. 이미 아는 것처럼 바벨론이 심판받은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노략했고 또 하나님 앞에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은 유다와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기 위해 하나님의 손에 쥐어진 금잔이었고 철퇴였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그것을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이젠 이게 내 거니까, 내 능력이니까, 나에게 힘이 생겼으니까 이제 내가 해보겠다고 그렇게 마음먹는 순간 그 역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그가 진노의 술잔을 마셔 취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보복의 칼날을 피할 수 없는, 누구보다 중하고 철저하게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대적이 되어버린 것이죠.
여러분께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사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려고 오랫동안 붙들고 있었지만 집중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구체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차피 결론은 정해져 있는 것 아닌가. 솔직히 말씀이 마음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책을 덮었다 폈다 여러 번 반복하기를 하다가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읽으면서 그 말씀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잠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송사를 들으셨다고 말씀하시죠. 앞에서 이스라엘은 우리가 바벨론에게 당한 폭력이 그대로 바벨론에게 임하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탄식과 간청을 송사로 들으셨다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송사는 법정 용어가 아닙니까? 하나님은 지금 마치 법정에 서 있는 것처럼 피고인인 이스라엘이 자신이 당한 피해와 고통을 호소할 때 그것을 송사로 듣고 그들을 위해 변호하는 변호인으로 서 계신 것입니다. 저는 재판을 경험해 보지 못해서 뭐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지만 티비 같은 데서 보면은 어떤 사람이 변호사를 고용하면 그 변호사가 아, 이제는 제가 다 아, 말할 테니 가만히 계십시오 하면서 모든 걸 다 대변하고 변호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신해 반응하시겠다, 모든 것을 다 행하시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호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온 세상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호해 주신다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거반 죽을 지경으로 폭행을 당하고 노예 신세가 되어버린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아픔과 연약함을 그저 탄식하며 호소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 음성을 송사로 들으시고 즉각적으로 반응하시겠다고, 우리의 그러한 일들을 그저 사소한 일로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법정으로 끌고 나와서 그래 한번 제대로 해보자 라고 그렇게 반응하고 계신 것이죠. 이어지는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송사를 듣고 그들을 위해 바벨론에게 보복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미 앞에 오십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 때문에 내가 싸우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 때문에 내가 싸울 거야 라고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의 송사를 듣고 나 때문에 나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 여러분은 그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저는 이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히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은 오로지 내가 어떻게 내 백성, 내 자녀들을 깨끗하게 해서 정결하게 해서 다시 돌아오게 해서 다시 깊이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첫사랑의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을까? 그것에만 관심이 있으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가끔 아이들이 싸움을 시작했는데 그 싸움이 어른 싸움으로 번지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이 싸움이 부모들의 싸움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부모가 어떻게 싸움을 하나요? 아이 앞에 딱 맞고 서서 그렇게 말하죠. 비록 자기 아이가, 자기 자식이 잘못했고 허물이 있고 좀 못난 구석이 있더라도 상대방에게 삿대질하면서 소리 높여서 그렇게 말합니다. 뭐 내 자식이 어떻다고, 내 귀한 자식한테 당신이 뭔데 그렇게 말해? 라고 하면서 그렇게 소리치지 않습니까? 자기 자식은 뒤에다 감추고 그렇게 전면에 나서서 그렇게 싸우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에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위해서 나를 대신해서 나 때문에 싸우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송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모든 것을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시고 재판관이시고 법의 집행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변호해 주신다면 승률이 엄청 높지 않겠습니까? 승리가 확보된, 확정된 싸움이 아닙니까? 반드시 이길 싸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하고 아름답게 행하실, 응답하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외면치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이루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처럼 오늘도 소망을 품고 담대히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이 어떤 길을 걸어가실지 각자 다 다르시겠지만 그 길은 반드시 소망이 있는 걸음이 될 것입니다. 내일 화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